안녕하세요. 나를 위한 선물 여러분의 오즈입니다. 오늘은 유명 유튜버이신 제이엠님이 카페를 창업하셨다는 소리를 듣고 그 자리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얼른 들어가 볼까요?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키오스크가 저를 반겨주네요. 과연 어떤 메뉴가 맛있을지 바로 선택해 보겠습니다. 메뉴가 다양하기보다는 제이엠님의 시그니처 메뉴들로 구성된 듯 보이네요. 저는 이곳 사자다방의 가장 대표 메뉴인 카페 규래요 단커피와 초코브라우니 앤 하겐다즈를 주문했습니다. 물론 주문한 모든 메뉴는 내돈내산, 제가 직접 결제했습니다. 거의 만석인 매장에서 어렵게 자리를 잡고 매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매장을 둘러보면 분위기는 일반적인 카페 분위기와 흡사하고 전광판도 다른 가게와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. 아, 요거는 조금 다르네요.
저어주세요.
네. 자, 이제 카페 규래요와 초코 브라우니 앤 하겐다즈가 나왔습니다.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? 카페 규래요는 잘 저어 먹으라는 조언도 잊지 않고 잘 저었습니다. 맛있는 초코 브라우니를 음미하고 있을 때쯤 드디어 사장님이 등장하셨네요.
올리시긴 올리실 거 아니에요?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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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장하세요. 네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사장님을 뵌 기념으로 기념 촬영도 함께했습니다.
동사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.
초코 브라우니 앤 하겐다즈를 다 먹고 허니브레드도 하나 추가로 주문을 했습니다. 허니브레드까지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그만 가게와 작별해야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